다음 주제입니다. 반전의 남자들인데요. 가장 먼저 얘기 나눠보고 싶은 선수는 임찬규 선수입니다.
아, 임찬규 선수는 한 가지를 알려주면 열 가지를 아는 선수예요. 예, 응용 능력도 굉장히 강하고 뭐든지 던질 수 있는.
와. 음.
임찬규 선수가 반전의 남자라는 거는 좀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아, 원래?
왜냐하면 이천이십삼 년부터 이 년 정도를 끊어서 보면 임찬규 위에 놓을 수 있는 국내 선발 투수가 뭐 원태인 정도? 원태인, 곽빈, 보수적으로 꼽아도 임찬규가 top five 안에는 들어간다고 생각을 해서, 우리가 그 축구 팬들이 데이빗 베컴 선수 이야기할 때 이 선수가 외모 때문에 실력이 좀 저평가돼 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임찬규 선수도 비슷한 것 같아요. 실력이 지금 top class인데도 임찬규 하면 생각나는 건 너무 재미있고 재치있고 웃기고 이런 캐릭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야구 실력이 저평가당하는 게 아닌가?
오.
근데 이게 투수들을 너무 이렇게 스피드 위주로 보다 보니까 임찬규 선수가 좀 저평가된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원래 임찬규라고 하면은 체인지업이 원래 엄청 좋았던 피처인데 그게 이제 작년 올해를 보면은 뭐 슬라이더, 커브 이런 것도 되게 완성도가 높은 피처더라고요. 그래서 타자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야, 치기 어렵겠다. 네, 그런 느낌. 이제 삼십 대 넘어가면서 야구에 눈을 뜨기 시작한 선수가 아닌가.
그러면 진짜로 기대했던 것보다 활약을 잘하고 있는 선수들을 뽑아볼까요, 단장님?
지금 뭐 초반이긴 한데 문승원 선수 같은 경우에 작년에는 이제 불펜이었잖아요.
음.
다시 선발로 돌아가는 게 쉽지가 않은데 나이가 이제 삼십 대 후반이니까 그러니까 임찬규 같이 구속이 빠르진 않지만 변화구의 다양성이나 커맨드가 이렇게 좀 좋아진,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문승원의 그런 모습이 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음.
그리고 문승원 선수가 이천십팔 년 한국 시리즈 때 불펜에 나와서 엄청 인상적이었어요. 그래서 구단에서 봤을 때는 어, 이 선수 나중에 마무리도 가능하겠다고 했는데 문승원 선수가 불펜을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선발을 이렇게 본인이 선호한 거예요. 그래서 현장에서도 그걸 알고 다시 선발로 복귀시켜줘서 그게 조금 주요한 게 아닌가.
또 손아섭 선수도 진짜 잘해주고 있잖아요.
네, 시범 경기 중계를 하러 갔었는데요. 이제 벤치에서 손아섭 선수를 딱 만났어요. 그래서 제가 한, 나, 저한테 괜찮냐고 한번 해보세요.
괜찮냐? <laughs> 아, 오.
완벽합니다. 이렇게 대답을 하더라고요. 손아섭 선수는 기술도 기로, 기술이지만 정신 상태 이런 것들이 올 시즌의 현재 상황을 얘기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야자를 김민환 피디님이 보셨을 때 예상보다 더 활약하고 있는 선수들.
저는 롯데의 유강남 선수랑 전민재 선수, 사실 롯데 방망이 이야기할 때 흔히 말하는 윤고나황이라는 젊은 선수들의 손호영 선수까지 이 선수들이 이제 중심을 잡아주고 있으니까 롯데 방망이는 상위권이다 이렇게 예상을 했었는데, 실제 시즌에 들어가 보니까 뭐 나승엽 정도만 빼놓고는 다 좀 부진하거나 부상도 있고 하고 있단 말이죠.
음.
오히려 지금 기대를 하지 않았던 유강남이랑 전민재 이 두 선수가 지금 엄청난 페이스로 달리면서 초반 타격을 이끌어주고 있어서 주목을 해봐야 될 것 같고, 이 선수들도 지금 비에이비아이피를 보면 다들 뭐 오 할 가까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라서 사실 이 페이스로 시즌 끝까지 간다 라고 말하기는 힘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뭐.
그래서 분명히 어느 정도 이제 선을 찾아가겠죠. 근데 그때 얼마나 낙폭을 떨어뜨리고 꾸준히 갈 수 있느냐가 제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단장님, 우리 옛날에 you don't know 막 이런 얘기 하셨잖아요.
네.
거기서 이제는 유강남 선수는 빠져도 되지 않을까요?
네. 어, 지금 같은 모습이면 당연히 빠져야 되고, 유강남 선수가 엘지의 그러니까 에프에이 전까지는 금강불개로 유명했어요.
음.
부상이 없었어요, 이 선수가. 근데 그게 장점인데 작년에 이제 그러니까 무릎 수술을 했죠. 그러니까 이제 유강남 선수는 가장 중요한 게 건강, 금강불개의 이미지를 되살려야 된다. 그게 저는 중요하다고 봅니다.
음.
저는 반전을 했다라고 평가하고 싶은 선수가 고영표 선수인데요.
음.
워낙 뭐 고영표 선수는 좋은 투수인데 지난해 성적만 보면 보통 투수였거든요. 평균 자책점이 오 점대에 육박을 했었습니다.
오.
그런데 이제 올 시즌을 앞두고 에이비에스가 조정이 됐죠. 일 센티미터 정도 낮아졌는데요. 근데 이게 고영표 선수가 엄청 자신감이 있는 포인트라고 말을 했었어요. 고영표 선수 같은 경우에는 투구 궤적이 수평 혹은 아래에서 이렇게 위로 향하는데 막판에 떨어지는 체인지업 같은 경우에는 지난해 대부분 볼이었습니다.
어.
불과 일 센티미터라고 하지만 그 일 센티미터가 투수한테는 엄청 중요하다고 하는데 올해 조정된 에이비에스 속에서 선수가 엄청나게 자신감 있고 성장이 넘칩니다.
아, 그 차이가. 어. 그러면 마지막으로 위원님은 어떤 선수 보고 좀 흐뭇하신지.
어, 저는 한화의 김서현 선수하고요. 기아의 김도현 선수.
음.
예.
근데 언젠가부터 이제 김서현 선수 올라오는 거 보면 아, 이제 오늘 경기 끝났구나. 약간 이렇게 든든한 그런 느낌이 들기 시작하지 않았나요?
그렇죠. 근데 김서현 선수는 사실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마운드 보면 좀 본인도 불안해하는 그런 모습이 많았잖아요. 근데 올해 같은 경우는 스트라이크 존에 굉장히 많이 움직이고 있고, 그리고 이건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김서현 선수가 마무리보다도 그 예전에 뉴욕 양키즈에 있었던 그 마리아노 리베라 있잖아요.
음.
그 선수가 원래는 처음부터 마무리가 아니었어요. 예, 그러다가 이제 마무리 투수가 됐는데 어, 지금 팀 사정도 있고 하지만 김서현 선수가 칠 회나 팔 회에 나와서 중간에서 한번 마무리해주는 이 선, 이런 선수가 딱 된다면 아마 한화는 더 강해질 겁니다.
어. 음. 팀 내 분위기는 또 기자님이 잘 아실 것 같은데.
김서현 선수가 달라진 포인트는 저는 자신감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게 김서현 선수가 과거 이제 수베로 감독, 최원호 감독을 거쳤습니다. 이 거치는 과정에서 코칭 스태프 변화도 있었고요.
음.
그러면서 김서현 선수의 이 폼, 구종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어드바이스가 들어갔었어요.
음.
그런데 지금 양상문 코치 그리고 김경문 감독 체제가 되면서 달라졌습니다. 지금 김서현 선수한테 뭐라고 주문을 하냐면 가장 힘을 쓸 수 있는, 네가 가장 자신 있는 포인트로 공을 던져봐라.
어.
그게 너한테 맞는 것이다. 누구 말 듣지 말고 우리가 어느 정도의 처방전 내려줄 테니까 네가 제일 잘 되는 폼으로 한번 해봐라. 이게 지금 정확하게 적중하고 있거든요.
음.
그러니까 지금 마운드에 올라와 있는 김서현 선수의 표정이나 이런 거 보면 확실히 양상문 코치 그리고 김경문 감독의 든든한 신뢰, 이런 주문들이 좀 본인에게 큰 도움이 됐다, 이런 평가를 내리고 있습니다.
피디님은 김서현 선수 올 시즌 어떻게 보고 계세요?
리그 최고 마무리 대열에 바로 올라가지 않을까요?
어...
뭐 지금 김택연, 조병현, 정해영 뭐 이렇게 어린 선수들이 지금 마무리를 하고 있는데 향후 한 십여 년간 KBO 리그에서 세이브왕 경쟁이 진짜 볼만해질 것 같습니다.
음, 김도현 선수랑 같이 잘해주고 있는 변우혁 선수도 이제 삼 년 전에 트레이드로 데리고 온 선수인데 어떻게 보면 이 트레이드가 신의 한 수가 된 게 아닐까요?
공교롭게 두 트레이드가 다 한화랑 했어요. 어, 저는 구단 관점에서 봤을 때는 두 명을 주고 한 명을 받는 트레이드가 가장 이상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김도영 같은 경우는 이민우하고 이진영을 주고 받았고, 그다음에 변우혁은 한승혁하고 장지수 주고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 이상적인 트레이드를 했고 이게 주요가 된 겁니다. 기아 입장에서는.
그러면 기아에서 올 시즌 전에 이만큼 이제 해줄 거라고 기대를 좀 하는 분위기였나요?
네.
아니면 어땠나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 터져야 되는데 터져야 되는데 이 선수는 예, 올해도 아마 기아 내부에서는 이 선수를 주전으로 보기보다는 이제 백업 대타원에서 어느 정도 한 방씩을 터뜨려주면서 중간중간 해결사 역할을 좀 맡기려고 했던 것 같은데 지금 충분히 이 모습은 기아 구단에서 상당히 좀 고무적으로 바라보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네, 솔직하게요. 터져야 되는데. 그러면 반대로 아, 좀 잘할 것 같았는데 예상보다는 조금 아쉬운 그런 활약을 보이고 있다 하는 선수들도 있을까요?
엘지의 지금 에르난데스 선수.
음.
근데 저는 에르난데스 선수 보면 무슨 생각이 딱 드냐면 모르는 게 약이다.
네.
작년 시즌이 지나고 올 시즌을 맞이하면서 에르난데스 선수가 너무 생각을 많이 한 게 아닌가.
아.
이 타자한테 몸쪽 던질까? 데이터는 뭐였는데? 이런 생각이 많아질수록 마운드에서 끌고 나가는 게 굉장히 힘듭니다. 그러다 한 대 맞아버리면 뭔가를 의심하게 되고 지금 현재 그 마운드에서 이 얼굴 표정을 보면 좀 생각이 많아 보여요.
음. 진짜.
예, 그냥 어 작년에 했던 거를 에르난데스 선수가 비디오를 한번 계속 돌려봤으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좋은 것만.
이상훈 위원님이 잘 말씀해 주신 포인트가 내부에서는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위기 때 넘어가지 못한다. 그러니까 생각이 너무
어.
네.
많다는 거거든요. 지금 엘지 내부에서는요, 이 메카닉 쪽으로는 전혀 문제가 없다. 근데 마지막 이 위기 상황이나 몰렸을 때 이거를 좀 주체하지 못하는 모습이 있는데 요거는 좀 체크를 해서 좀 분석이 들어갔다.
음.
그리고 투수 코치 파트에서도 영업 비밀이지만 알려줄 수 있는 뭔가를 내부적으로 에르난데스 선수에게 좀 조언이 들어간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 음.
지금 두 경기만 가지고 뭔가 교체까지 얘기 나올 수도 있잖아요.
음.
전혀 그런 움직임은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피디님이 보시기에 아, 내 기대보다 조금 아쉽다 하는 선수 있으신가요?
시즌 전에 뭐 이런저런 예상들을 다들 하실 때 기아, 케이티, 삼성 뭐 이 세 팀 정도가 선발진이 엄청 강한 팀이 아닐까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뚜껑을 열고 보니까 기아 국내 선발진이 생각보다 좀 부진했다. 뭐 그 중심에는 당연히 뭐 양현종 선수 그리고 윤영철 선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사실 아직까지 성적표로만 보면 이 두 선수들이 여기 있을 선수들은 아니다. 뭐 그런 생각은 듭니다.
제가 지난주에 그걸 봤어요. 윤영철 선수가 이제 일 이닝 만에 강판되면서 너무 막 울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구가 좋았던 선수인데 뭐가 좀 흔들린 걸까요?
어, 윤영철 선수가 개막전서부터 어, 투입이 된 지금 선수가 아니고 조금 늦게 이제 들어오면서 급한 마음이 좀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고 이제 알아서 맞춰가겠지만 볼 배합 정도를 어, 좀 바꿔보는 게 어떨까라는 높낮이에 대한 좀 변화를 줘보든가.
어. 음.
물론 제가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만 이거 아마도 이미 다 얘기를 했을 겁니다.
알고
서로들.
그러면 혹시 이 윤영철 선수는 기아 내부에서 조금 분위기가 어떤지?
좀 조심스러워 하더라고요. 기아 내부에서도 또 강렬하게 이제 그 모습까지 좀 잡히면서 좀 안타까워하는 그런 마음이 있었는데 그 코칭 스태프의 얘기도 조금 윤영철 선수에게는 좀 말을 아끼는 부분.
음.
지금 어떤 멘트가 나가고 어떤 조언이 나갔을 때 오히려 윤영철 선수에게 더 부담이 될 수 있다는 이유에서 아마 이범호 감독 투수 파트도 아마 윤영철 선수의 얘기는 좀 많이 좀 자제하는 분위기로 알고 있습니다.
음. 음. 그러면 양현종 선수 같은 경우는 지난 시즌만 봐도 와, 진짜 언제까지 이렇게 잘할 거지 했는데 기대치가 너무 높은 선수잖아요.
양현종 선수는 기대치 이런 거를 굳이 얘기를 하지 않아도 되는 선수죠. 근데 가장 대단한 점이 뭐냐면 선취점을 내줘요. 삼 점을 주던 사 점을 주던. 근데 육 회, 칠 회까지 던져요. 양현종 선수는 자기가 오 이닝 이상을 던지는 게 가장 큰 목표라고 항상 그렇게 얘기하고 다니고 그렇게 버틸 수 있는 게.
기아 구단의 모 코치님이 통화하려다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양현종은 늘 위기가 오면 위기를 이겨내고, 그리고 양현종은 시즌을 마칠 때 보면 늘 십 승 언저리에 사 점대 초반 이내의 성적을 찍지 않았냐. 양현종은 양현종이다. 이겨낼 것이다. 부진? 지금 신경 안 써도 된다.
음.
이렇게 확언을 하는 코치가 있었습니다.
또 두 분은 어떤 선수의 활약이 조금 기대보다 아쉽다는 선수?
오승환 선수를 얘기하고 싶은데요. 오승환 선수가 이제 올해로 에프에이 계약이 만료 끝나잖아요. 이 군에서도 지금 이 이닝에 구 실점 구 자책으로 이알에이가 사십 점 오공이에요. 그러면 지금 일 군 올라오기가 조금 쉽지 않은 상황이거든요. 전반기 내내 이런 상황이 이어지면 은퇴를 결심하지 않을까. 그 다음은 야수는 전 김재환 선수가 이제 올해가 이제 에프에이 계약이 끝납니다.
음.
에프에이 재계약을 해야 될 상황인데 올해 이제 너무 극초반이긴 하지만 부진해서 이 군을 내려갔어요. 지금 두산이 지금 타격이 좀 침체된 원인 중에 하나가 이 사 번을 쳐야 될 김재환 선수가 지금 빠져 있는 거.
그럼 정세영 기자님은?
저는 이 선수를 빼놓으면 안 될 것 같은데 한화의 안치홍 선수.
음.
열 경기에서 타율이 일 할이 안 되는 성적입니다. 결국 김경문 감독의 특단의 조치로 이제 이 군까지 내려가게 됐는데 물론 이제 안치홍 선수 같은 경우에는 부진했던 기간에 몸살, 복통 요게 좀 있었습니다.
음.
그래서 타격 밸런스나 이런 게 좀 깨져 있던 상황이거든요. 그럼에도 어 지금 안치홍 선수가 최근 제가 삼, 사월 성적을 좀 봤더니 올해가 가장 좀 부진하고요. 결과적으로 안치홍 선수가 부진하니까 한화팀 타선 전체적으로 좀 가라앉아 있었던 분위기인데 한화 타선은 반전을 했고요. 안치홍 선수도 지금 몸 상태가 이 군에서 상당히 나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면 이 선수가 좀 도움을 줘야 된다는 의미에서 안치홍 선수를 제가 한번 좀 꼽아봤습니다.